아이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근데 뭐 묻은 네.
안녕하세요. 서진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인기 1등을 하고 계신 게 어떠십니까?
아니에요.
맞잖아요.
근데 뭔가
아니에요.
어딜 보세요?
고기 먹다가 살짝 사라진 것 같은데.
아니, 멋짐이 어디 가셨죠? 멋짐이! 아니, 인터뷰 좀 해주세요.
아니, 네, 질문을 하세요.
네, 몇 살이세요?
12살이요.
지금 아이돌이 되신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이돌 아니에요. 끄세요.
저는
아니,
아이돌이 되신
BTS보다 잘생겼습니다.
비야, 진짜 비야.
BTS보다 인기가 높으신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제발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 진짜.
지금 아이유보다 인기가 높으신데 BTS보다 높으신데 어떠십니까?
BTS, 아니, 진짜 아이유 팬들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하면 죄송합니다.
어떠십니까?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뿌잉뿌잉.
좋다고요?
네.
당신은 제가 BTS 팬인데 나쁘시네요.
와, 나쁘다.
아니, 뭐!
우와, 와.
와!
당신은 이제 감옥으로 갈 겁니다. 사실 전 경찰이었습니다.
사실 나는 BTS 팬이었다.
갑시다!
우와, 어디서 BTS를 모욕해? 어? 냄새. 그래,
이리 오세요. 여긴 경찰의 집이 아닙니다.
빨리 와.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면담을 해! 경찰 면담!
그런데 말입니다. 당신은 왜 콧구멍이 크죠?
빠밤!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태어나서.
진짜 굴망입니다.
빠밤! 빠밤!
왜 눈이 크죠?
빠밤!
눈 크면 좋은 거 아닌가요?
빠밤! 빠밤! 그래서 BTS보다 1등을 했는데.
아니!
이것은 토입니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사실 BTS보다 잘생긴 것 같습니다.
빠밤!
여러분, 이거 누가 딴지 먹습니다.
빠라빠밤!
방금 거 삐 처리해주세요.
아,
얘는 방탄소년단보다 인기가 좋은 김서진 씨.
아니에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아이유보다 방탄소년단보다 인기가 높으신데 블랙핑크보다 인기가 높으시고 오마이걸을 좋아하시는 분 어떠십니까?
아, 진짜 아니에요. 아니, 진짜로. 아니야. 네. 네, 저는 오마이걸 좋아합니다.
지금 오마이걸보다 인기가 높으신데 좀 죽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야, 진짜 나도 미라클인데 그것도 선 넘었다.
오마이걸보다 인기가 죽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도 미라클인데 그건 선 넘었다.
당신 오마이걸 팬으로서 한마디 할 거 없습니까? <gasps> 방탄소년단이 더 좋다고요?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어이구 세상에, 어이구 세상에.
저 말하려 했는데.
빠밤
딱대! 목이 딱대!
왜, 모기? 왜?
빠밤.
왜, 모기? 왜?
모기한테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이시고 계신데 방탄소년단도 이런 모습이 계시다고.
네.
근데 방탄소년단보다 더 매력적이라고 하는데 어떠십니까?
아, 진짜 아니.
기분이 좋다고요? 모욕적입니다. 빠밤
아, 얘 왜 자꾸 나와, 근데.
빠밤.
아니, 뭐야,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아이유보다 인기가 높으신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
방금 토마토가 날라왔는데 어떠십니까?
아, 아니 욕을 안 썼잖아요.
빡쳐서 욕을 썼습니다. 지금 이건 뉴스에 나올 기사인데 해명할 것도 없습니다.
아니 아 했잖아요.
빠밤 빠밤.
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존댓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사진 저기요.
방탄소년단보다 더 인기가 좋다고 하시는데 어떠십니까?
저기요.
빠밤
서진김 씨,
네.
빠밤 빠밤
설마 욕한 논란, 어? 거짓말 아닙니까?
아니 애초에 욕을 안 썼잖아요. 근데 왜 그래요?
빠밤
애초에 여기 파리가 있었으니까 파리가 욕한 거예요.
빠밤 빠밤.
욕설입니다.
하지만 방탄소년단보다 인기가 있다 그랬는데 방탄소년단이 싫다고 했습니다.
와.
방탄소년단이 사라지라고 했어요.
아니 제가 언제요?
어떻게 이런 일이!
저 BTS 팬으로서 이거는 용납 못합니다.
아 저거
뒷목이
와 내가 지금 아니
당신은 이제
전 세계에 있는 5,820만 명,
여러분, 아니 저 진짜 BTS 저 BTS 아니
빠밤! 빠밤!
5,820만 명의 그 뭐지? BTS 팬들을 모욕하는 겁니까?
빠밤!
저는 BTS 좋아합니다. 전 BTS 아니 의견을 들어야지.
거짓말 치고 있습니다. 방금 저에게 말했습니다. 사라지라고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의견을 말하십시오.
5,820만 명인지는 모르겠지만
뭐라고요? 방탄소년단이 욕하고 싶다고요? 어떻게 그런...
나가. 나가.
지금 기자에게 나가라고 하셨어요.
아 아니야. 그게 있어요.
인성 논란도 있을 것 같네요. 빠밤 형사님 어떠시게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모욕죄와 맞아요.
빠밤! 빠밤!
너는 나를 녹음할 수 있으면 도 해야지. 너는 형사가 아니야.
빠밤!
아니 내가 형사였다. 빠밤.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 논란.
이럴 수가! 거짓 논란까지. 우와.
얘들아 요즘
근데 BTS 팬들이 5,820만 명 되나?
빠밤! 빠밤!
안 지쳐요 진짜로?
욕을 썼어요!
아니 안 지치냐고.
우와, 욕을 썼습니다.
아니
빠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형사님?
아주 안 좋게 생각합니다. 저거는 그냥 점 두 개 있는데 그 점이 눈깔이 아니 눈이 이어져가지고
빠밤! 위험한 발언했습니다, 형사님. <laughs>
위험한 발언이 아니라
빠밤!
아스팔트
빠밤!
위험한 발언이 아니라
지금 방금 욕을 썼습니다, 형사님한테.
아니
어떻게 이런 심한 일이. 아, 이럴 수가.
제가 애초에 말을 안
빠밤!
모기
빠밤!
홈리.
빠밤! 빠밤!
앱
아, 못이었어요!
아 모기 그거
모욕입니다, 모욕.
헵 모릅니까?
아이고, 당신은 이제 BTS보다 더 높아졌어요, 인기가.
벌레 물렸을 때 두두 머리 긁지 마요
아니 왜 자꾸 BTS님들만
이런 심한 일이 BTS를 욕했어요.
상처나요 머리 발라요.
모욕. 당신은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겠네요. 이 정도 했으면 끝났겠다.
슬픈.
그런데 말입니다.
빠밤.
여기서 메테오가 나오는 거예요.
빠빠바바.
저 매트 노래 너무 좋습니다.
지금 자기 노래는 싫다 그러고 메테오 노래가 좋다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저 노래 싫어요. 저 노래 부른 적도 없습니다. 저 음원 낸 적도 없습니다.
그럼 리코더로 부른 영상은 뭐죠? 음원 내셨습니까?
아니, 그거는 노래가 아니라요.
그럼 음원을 낸 게 아닌가요?
네. 저 노래도 못 불러요.
에이! 어디 한번 노래를 불러보시기를. 헉! 너무 잘 불렀어요. 오,
와,
아니.
이 정도면 핵이 아닌가요?
와.
당신.